우리 선생님은 중학교 아들을 둔 엄마라고 하시고요. 제 인생의 값진 추억을 남기고자 참여하게 되셨다고 하십니다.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
자, 오늘은 처음으로 우리 사십구 세 정도경 회원님이 바디 프로필과 그다음에 시합을 준비하는 날이에요. 아, 그냥 대회를 막연하게 나가고 싶다 이렇게 말씀만 하셨는데 이제 마음을 먹고 이제 다이어트를 들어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좀 상황이 여러 가지가 안 좋은데 운동을 계기로 어, 많은 게 좀 발전되고 그동안 못 이룬 꿈도 이루고 여러 가지 긍정적인 도움을 많이 주었으면 하는 트레이너의 마음입니다. 앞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지켜봐 주세요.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인바디 측정을 오랜만에 하고 계십니다. 자, 인바디를 한번 볼까요? <laughs>
복부만.
복부는 경계. <laughs> 식단을 이제 오늘부터 시작하실 거거든요.
와우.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된 그래프인데 이렇게 돼야 돼요. 근육량은 많고 체지방은 적고. 이제 우리는 이제 시합을 나가기 위해서 빨리 이걸 다 없애버려야 돼요.
네.
준비되셨나요? 화이팅! <laughs> 회원님 지치셨나요? <laughs> 들이대는 스타일. <laughs> 지금은 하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선생님.
저예요. 그 선생님이 바로 접니다.
네.
수란이 잘하고 있어. 칭찬해. <laughs> 네. 버텨. 추가해요. 버텨. 들어. 천천히 내려줘. 하나, 둘, 셋, 넷. 힘들어요? 끊어지지는 않는데. <laughs> 조금만 더 할게요. 조금만. 화이팅! <laughs> 아이고 이뻐라. 잘하고 있어요. 둘.
천천히 걸으면 휘청거리잖아.
아니야, 그러니까 연습이 필요한 거야.
그런가 봐.
어, 그러니까. 어, 나는 안 휘청거리잖아.
선생님은 거주자.
그러니까.
그렇지, 이거야. 이렇게, 이렇게 잡혀야 돼. 힘들지? 다시. 오케이, 워킹 할게요. 빨리 워킹해. 워킹해요. 어허. 똑바로. 어허, 선생님한테 혼나. 지금 두 번째 워킹 수업을 하고 계시는데, 아, 막막하네요. <laughs> 이게 생각보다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코어가 좀 잡아주고 몸에 힘이 딱 주면서 이제 힘있게 걸어야 되는데, 이제 회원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허리가 약하시다 보니까 코어 근육이 잡아주지 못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어요. 주말에도 맹훈련을 해야 되겠어요. 주말에 나와요.
화이팅!
건우 밥 주고 나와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언니 화이팅! 화이팅!
잘하고 있어요. 그치? 와, 이제 좀 걷는 것 같아. 근데 이제 그 사람의 걸음걸이를 <laughs> 보고 계십니다. 그치? 쭉 이렇게 밀어줘 끝까지. 그래야지 이렇게 큰 S라인이. 우리 목표는 최대한 큰 S라인이 그 눌러. 눌러. 어깨, 어깨 안 된다. 눌러. 좀 과하게. 쭉 누르고, 쭉 누르고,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머리, 응. 배꼽, 그 다음에 발끝, 그리고 가운데까지 일직선이 있어야지 포징을 잘 잡는 거예요. 이쪽으로 해볼까요? 쭉 빼줘야 돼. 골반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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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다리를
그렇지. 어때요? 힘.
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힘 엄청 바짝 주고 있어.
선생님. 대박.
봐봐, 만지면 엉덩이, 그죠?
어, 장난 아니에요.
<laughs>
백조 같아요. 백조. 백조가 물 수면 위에서는 되게 고고하게 떠 있는데 수면 아래에서는 엄청나게.
맞아, 맞아.
어, 되, 음.
앞에서 이제 편하고 다리는 막 이러고 있잖아요.
아, 그거는 아,
하나님도 많이 좋아졌어요. 아니, 워킹 한번 갈게요. 아니요. 열심히 연습 중인 회원님이십니다. 오, 이제 제법 태가 나는데요? 오, 손도 막 흔들어. <laughs> 음, 되게 어색하죠? <laughs> 아, 이제 제법 걷는데요? 제법인데요? <laughs> 그렇지, 한 번 더 워킹 해보세요. 오,
지금 땀이 엄청 나고 있어요.
더워 오늘 날씨가. <laughs> 하나 내놓고 쭉 다시 하나 하고 툭 튀는 느낌.
어때요 지금? 다시 한번 혼자 혼자 해봐. 혼자 해봐. 시작. 하나, 둘, 그치. 정도영 회원님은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어요. 와, 좀 나아졌어요. 운동 한 번, 포징 연습 한 번 해서 이렇게 지금 매일 연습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제 드디어 디데이 일주일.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자, 정면. 그렇지. 하고, 해봐. 안녕, 안녕. 딱 잡아야 돼, 여기를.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했죠. 한번 넘기고, 얘서 얘를 딱 잡아줘야 돼. 쭉 하고, 쭉 하고, 쭉 하고, 쭉 하고, 쭉 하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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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 이런 과정도 보여주면 되게 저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랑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님들도 조금 용기를 갖고 여러 가지 도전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회원님의 우선 화이팅이고요.
저도 화이팅!
<laughs> 이제 우리가 디데이 삼 일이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포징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이어트가 그래도 조금 돼 있어서 수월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뭐야, 포징이 조금, 어, 포징이 안 돼서 이 주 동안 진짜 열나게 열심히 해서 이제 앞으로 남은 삼 일까지 마무리 잘해서 무대에서 올려볼 예정입니다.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그동안 정말 연습 많이 했어요. 하루에 진짜 한 다섯 시간씩은 유산소까지 포함해서 다섯 시간 정도는 계속 하신 것 같아요. 잘할 수 있죠?
네.
응, 잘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복근 한번.
복근 없어요.
<laughs> 되게, <laughs> 되게 당당하게 복근 없어요.
복근 없어요.
드디어 디데이 하루 전입니다. 비키니 입고 리허설하고 마지막 운동하고 내일 음, 저녁에 무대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이제 막바지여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이 몰려서 조금 걱정은 돼요. 꼴찌하면, 아, 꼴찌할 일 절대 일도 없어요. 이렇게 연습했는데 꼴찌하는 거는 내가 다 엎어버릴 거야, 꼴찌하면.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요, 회원님, 저도 여기서 제가 옛날에는 왕년에는 한번 우리 편집자님 좀 띄워주실래요? 저의 모습을 사람들이 자꾸 살 빼라고 이렇게 악플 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쫙!
선생님의 대회 나왔을 때 모습은 정말 지금 상상도 못해요.
<laughs> 회원님 보셨죠?
퍼펙트해요. 그럼요.
그럼요.
대박이에요.
<laughs> 여기 우리 구독자님들은 못 봐가지고 아니 자꾸 나보고 살 빼래요.
음. 이 실제 보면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되게 날씬하세요.
<laughs> 봐봐요.
예.
실제로 안 봤잖아요, 저.
<laughs>
그렇게 악플 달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원래는 수분 조절도 하고 로딩도 하고 하는데 우리 회원님은 이번에 그렇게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가고 조금 내일 펌핑을 조금 열심히 해서 제가 이제 탄 작업 잘 해가지고 올려보낼 생각이에요.
네, 너무 행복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제이수란과 함께 우리 회원님 <laughs> 되게 가식적인데.
네. <laughs> <laughs>
짠!